어떻게 그땐 어떤 내가
어떻게 하나. 아, 아, 씨. 아, 밀가루! 아, 밀가루, 씨.
많이 많이 해 수줍은 이제
요새 왜 좋은 노래가 안 나오는데?
하고 있는 것 같아. 넌 마치 보다가 멈춘 영화처럼 백장만 소설처럼 그 다음이 점점 궁금하게 만들어. 딱 하루만 네 맘에 들어가. 넌 밥을 좋아하는지 무서운 건 혼자서도 볼 수 있는지.
아, 부르지 마세요. 본명 말하지 마세요. 본명 말하지 마세요. 본명 말하지 마세요. 빨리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아요. 힘들게 살지 말고. 아, 이게 무슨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죠? 이게 무슨 뜻?
사랑은 누굴까 이기는 했을까 당연할 거야. He's so creamy, hot and creamy.
아, 배고프다, 진짜.
그렇긴 하지. 딱 하루만 그대의 어릴 때로 돌아가 보고 싶어. 하루만 너의 그 목소리로 네가 숨겨둔 모든 얘기를 다 듣고 싶어.
BPA 오빠들 아니고 BAP인데. 헐, 액션 피돈쪼라! 액션 피돈쪼라 엄청 오랜만이야. 너 무슨 일 있었니, 그동안? 아니, 어젯밤에 목욕탕 갔다 왔다니까, 엄마. 액션 피돈쪼라 오랜만이야. 너 그동안 무슨 일 있었니? 왜 안 들어왔었니? 홍구님 방에서도 잘 안 보이더라. 아닌가, 홍구님, 너 어디에 있었니? 홍구님 방에서도 잘 안 보이더라. 어디 갔다 왔니?
Mysterious, mysterious, so curious, so curious. 시간은 내 편이라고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 Mysterious, mysterious, so curious, so curious. 좋은 사람일 수도 완전 아닐 수도.
생일 축하해 팡아.
아,
언제 생일이염 키읔 디귿 키읔 디귿.
아, 얼굴 빨개진대요. 너네가 하라 해서 한 건데. 아니야. 근데 진짜 요새 취업 때문에 진짜 많이 힘들어하던데. <laughs>
너 대체 누구니? Mysterious, mysterious, so curious, so curious. 1cm 네 맘을 보면 안 되겠니?
이제 잘 안 사 먹으려고요. <laughs> 사 먹는 돈만 해도 무슨 몇백만 원 한 300만 원 정도는 사 먹었을걸요, 이번 달에. 다치면 저번 달에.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 나의 양팡님.
그래서 사 먹는 거는 잘 안 사 먹고 그냥 해 먹으려고요, 엄마한테. 그게 아니고, 그게 맞는데? 왜냐하면은 엄마 거, 엄마, 아빠 이렇게 같이 다 사 먹잖아. 그리고 가족 외식비도 내 걸로 다 계산했고. 그래서. 저 효녀 아닌데요. 효녀 컨셉이 아니고, 효녀 컨셉이 아니고, 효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저희 집에서 그나마 이렇게 막 쓸 수 있는 돈을 가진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제 걸로 쓴다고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이건 효녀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카드 계산이랄까? 나 잘 안 썼는데?
오 나의 양팡님. 카운터 인터셉터 치지 마라.
그게 무슨 뜻? 그게 무슨 뜻? 아, 인터셉트. 카운터에서 interceptor. Interceptor. Inter, 응? Scepter. 응? 무슨 뜻이지? 응?
별 하나 있고 너 하나 있는 그곳이네요.
아, 많이들 울산대를 국립대라고 착각하시는데, 울산대는 사립대학교입니다. <laughs> 다들 이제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는 국립대학교고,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는 국립대학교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울산에 있는 울산대학교는요, 현대에서 만든 사립대학교입니다.
오 나의 양팡님.
예. 다들 그렇게 낚이시더라고요.
이었어.
오 나의 양팡님.
사랑해란 말이.
아이씨, 내가 낚일게. 이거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오 나의 양팡님.
아, 한 몇 두산, 한 10두산까지 갈 것 같거든요.
오 나의 양팡님. 오 나의 양팡님. 힘들다.
<laughs> 힘들대. <laughs> 힘들대. 어디로 뛰어? 개웃기네. 보셨죠, 제가. 이거는 그냥 개미 집 밟고 올라간 느낌이랄까? 7개 7두산까지 너무 고마워. 얘들아, 3년간 수고했고 3년 후에 다시 보자. 이게 무슨 뜻이야?
오 나의 양팡님.
으로 불러온 태양에 짓눌려 탄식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오 나의 양팡님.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
하순찬다.
됐습니다, 진짜로. 눈물이 나네요, 진짜. 저는요, 구두산까지만 해도 진짜 솔직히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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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대는 안 했어요.
You know I still love you, baby.
저요? 저는 팬닉이 따로 없고 그냥 마음대로 지으시면 돼요. 왜냐면은 딱 정확하게 팬닉을 안 지어놓는 이유가 만약에 그 팬닉을 지어놨는데 다른 방 가가지고 막 어그로 끌거나 막 그 방 가가지고 분탕질 일으키고 하면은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And it'll never change.
오 나의 양팡님. 기대 안 했으니깐 12산까지만 해도 되냐. 10학번이라 늙어서 힘드네. 오 나의 양팡님. 기대하지 말고 시원하게 건치미소 한번 가자.
하지 마라, 진짜로. 안 할 거니까. 기대하기도 하지 마라. 그리고 이거 너무 맛이 없다. 엄마! 호박이 달지도 않고 습다 써. 단호박이라고. 이거는 단호박이 아닌데. 응, 배가 고파? 엄마, 배에서 배가 고프대.
해봐. 큰 거 한 6천 얼마 주고 샀다.
엄마, 혹시
이건 밀가루가 없어가지고
<laughs> 내가 밀가루 써서 밀가루가 없나?
튀김가루 해서
오 나의 양팡님. 습 떴어.
내가 얼마 전에 일사에서 우리 집에 밀가루가 없어서 <laughs> 튀김가루로 했다잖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으로 불러온 태양에 짓눌려
오 나의 귀여운 양팡님.
단식은 하늘을 가려
이희호님께서 1 더하기 1 귀요미 감사합니다. 통큰 뺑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어
왜 딸근항 민성아? 뭐라고? 딸근항 민성아 뭐라고? 아, 니 뒤진다 진짜로. 이 새끼들이 오늘 단체로 미쳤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
저는 팡아 너 요새 변했다. 야 단뿌야 너는 솔직히 말해서 너는 진짜 박쥐 같은 녀석이야 진짜로. 너는 내 방에서 팬닉 다닐 때는 언제고 이젠 또 연보성님한테 갈아탔네? 또 그 다음 행선지는 어딘데? 그 다음 행선지는 어디냐고. 네가 요새 변했어. 네가 요새. 너는 솔직히 약간 Afreeca 간을 보는 것 같아. 네가 주옥 같으니까 그렇지 라고 하는데 내가 어떤 부분에서 조시 같았는데, 응? 내가 어떤 부분에서 조시가 같았냐고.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아니 담배 안 펴요. 무슨 담배입니까? 담배 안 펴요. 복학은 모르겠다니깐요, 제발. 저도 제 마음 몰라요. 그냥 지금은 솔직히 젊으니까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 정말. 네, 저 좀 가만히 좀 내버려 두세요. 복학을 언제 하냐니요. 복학을 언제 하냐니요.
뭐라 했어? 너 원래 별풍 한 개에도 감사히 여기고 리액션도 좋고 시청자 의견 수렴도 많이 했는데 요새는 100개도 개 조수로 알고 시청자들이 뭐라 하면 빽빽거리고 한대. 내가 어머! 비가 모서군님! 어떻게 이럴 수가?
오 나의 양팡님.
한 개로 통큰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제가 아까 저 장문 글 읽는다고 제가 팬가입을 미처 바로 보지 못했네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해라.
나 너무 감사합니다. 한 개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 우리 응이응이응이님께서 또 3개 감사합니다.
오 나의 양팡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위 7년 또 시작이네.
아, 현아의 쪼임님께서 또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득방이님께서 300개!
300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상렬 아닌 거 보여줘.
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뭘 보여드려야 되나요? 뭘 보여드려야 되나요? <clears throat> 엘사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너무 감사합니다. 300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와, 어떡해. 어떡해.
I can feel this thing.
And we gon' make you lose your mind.
Yeah.
We just wanna see you.
In the club, party rock. Looking for your girl, she on my jock, huh? Now stop when we in the spot.
뭔가 않다. 나 진짜로 발레 열심히 배워서 발레 리액션을 만들어야겠다.
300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Have a good time. And we gon' make you lose your mind. Everybody just have a good time. Party rock is in the house tonight. Everybody just have a good time. And we gon' make you lose your mind. We just wanna see you.
Hating is bad. One more shot for us, another round. Please fill up my cup, don't mess around. We just wanna see you shaking now. Now you home with me. You're naked now.
Get up, get down, put your hands up to the sound. Get up, get down, put your hands up to the sound. Get up, get down, put your hands up to the sound.
아, 너무 더워.
Put your hands up to the sound. Put your hands.
여성스럽게 좀 해보자, 제발.
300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더.
Put your hands up.
오 나의 양팡님.
Every day I'm shuffling.
좀비 모드냐?
Yeah.
오 나의 양팡님.
Your hands up.
지쳤네 미안해 안 쏠게.
Put your hands up.
어? 맞나?
오 나의 양팡님. 병원 다녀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이 노래 오늘 몇 번째 틀었냐고? 몰라. 미안.
Yeah. Hey, hey, LMFAO, baby. We came in the club, yeah, to get real fucked up and mother party. How about you?
아, 부활이 거기 갔어요. 스키장 갔다니까요, 스키장.
오 나의 양팡님. 필 받았다 조졌다.
스키장 갔다니까요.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별풍선 산타님께서 또 한 개로 팽갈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한테 그거 복학할 거냐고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지, 사람들이? 어째? 왜 이렇게 다 채팅창에서 계속 물어보지? 아직 없어요. 곰과 마법은 한 번 하고 끝난 거야? 억지로 키운 애들 너무 불쌍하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됐습니다. 네 학교에서 보고 싶다고 하는데 저는요 광대가 아니거든요. 전 진짜 솔직하게 학교 생활할 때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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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하게 아무도 눈에 안 띄게 그렇게 아무도 그냥
오 나의 양팡님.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건치미소 한 방이면 끝난다.
약 먹어야 됩니다. <laughs> 아, 눈에 결막염 때문에.
오 나의 양팡님.
트름 안 하고 방금 딱꼭질한 건데.
팡아 살 좀 찌니 15온지가 보이기 시작한다. 발레 열심히 하고 살은 빠지지 않게 하자.
아, 그러니까 내가 이랬거든. 어제 선생님한테 아, 저 엉덩이 좀 커져야 되는데 엉덩이 진짜 커지고 싶은데 엉덩이 커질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엉덩이는 저한테 이랬어요. 진짜 좀 내가 진짜 이렇게 물어봤었다. 상담받으면서 선생님 저는요 골반 커지고 싶은데 골반 커질 수 있나요? 발레에서 이러니까 사는 소리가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아 골반은 타고나는 겁니다. 이러면서 자기 골반을 보여주시면서 저는 옛날부터 왕골반이라고 애들한테 놀림 받을 정도로 골반이 컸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욕매기는 건가? 이거 자랑하는 건가? 이러면서 이야기하다가 진짜 하시는 소리가 이제 그런데 이제 또 이야기를 하면서 또 자궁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고 나면은 발레를 하면은 여자들은 밸런스가 좋아지면서 자궁이 탄탄해지기 때문에 이제 이게 탄탄해지면은 아랫도리까지 다 같이 탄탄해진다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laughs> 엉덩이가 힙업될 수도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가지고 항상 이렇게 수업을 하시는데 약간 근데 나가 제일 어리거든요. 나가 제일 어려서 아 20살짜리 있다고 했나? 그랬는데 어제 나가 제일 어려요. 그랬는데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매트 운동하다가 이렇게 해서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는 아니다 일어나는 운동 아 이렇게 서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서는데 서는 것 자체부터도 이제 여기를 꽉 조여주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어 무슨 소리지 이러면서 여기 허벅지 안쪽을 쫙 조이라면서 엉덩이가 꽉 조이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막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시길래 나가 뭘 나가라는 거야? 나가 이 개새끼야? 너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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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뭘? 뭘? 무슨? 네가 나가. 어? 그래서 이렇게 하라더라고요. 부산 사람 만날 때 바로 센텀시티와 돼지국밥 빨면 사랑받나요? 이러는데 부산 사람 만날 때 바로 센텀시티와 돼지국밥을 먹으면은 사랑받나요? 이 뜻인가요? 무슨 개 같은 논리인지 모르겠는데 부산 사람들은 일단은 이제 사투리를 약간 이런 거 나는 귀엽던데 만약에 내가 서울 사람이
오 나의 양팡님. 니가 내까를 해야 하는데 나가로 사투리 써서 그렇다.
아 나가 제일 어리다고. 근데 나도 약간 그렇게 말해.
이게 약간 흥분해서 말할 때 약간 어법을 다 틀리게 말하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서울 사람들이 되지도 않는 사투리 막 따라하면서 하는 거 진짜 개 보기 싫어. 진짜 거짓말하고. 근데 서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약간 서울 약간 이렇게 사투리 계속 쓰고 있는데 이렇게 자기는 몰라. 이게 진짜로 이게 진짜 서울말인 줄 알고 이렇게 막 쓰는데 그게 사투리면은 그런 거? 무슨 뜻인지 알겠대. 다 똑같은 거일 것 같긴 한데 나는 근데 좀 영화 같은 거나 좀 연기를 봤을 때도 연기하는 연기자들이 진짜 진짜 무슨 사투리도 못 쓰는데 막 경상도 사투리 쓰려고 하는 거 보면 진짜 아, 진짜 빵떼기 한 대 딱 날려주고 싶어 진짜로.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임마 이러면서. 네. 오빠야 밥 묵나 이래 안 하거든요. 경상도 사람들 특히 부산 사람들 그래 안 하거든요. 오빠야 밥 먹었나 이렇게 말하지. 오빠야 밥 먹었나 이래 안 하거든요. 진짜 개빡쳐요 진짜 그거 들을 때마다. 진짜 무슨 뭐 부산 사람들은 뭐 저래 뭐 다 무슨 이상한 약반 것처럼 저렇게 말하는 줄 아나 진짜로. <laughs> 진짜로. 뭔지 알지? 진짜 진짜 이렇게 빡친다니까 한 번씩.
오 나의 양팡님. 부산 사람들은 이랑 이 구분할 수 있다. 서울 사람들은 못한다. 인정.
아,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그런 게 있지. 넌 면상만 봐도 싸대기 존나 갈기고 싶음. 리얼 혐오, 여혐 제조기란데. 임마, 이 새끼들아. 네가 바로 여혐 제조기라고 말하는 순간, 어? 니는 이미 여혐 제조기, 내가 여혐 제조기가 아니라 니는 이미 여혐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남자다. 어? 새끼야. 니는 평생 혼자 살아라. 진짜로.
오 나의 양팡님. 너 중국어 배우면 잘하겠다.
저요? 你家有几口人？我家有五个人。我爸爸妈妈、哥哥，아니다。哥哥，아니다，아니다。姐姐、哥哥和我。哥哥가 형인가? 아, 弟弟呢？弟弟和我。嗯，你家有几口人？我家有五口人。 아, 베라빵님 어서 오세요. 你吃饭了吗? 왜요? 무슨 말이죠? 너 가족은 몇 명이니? 우리 가족은 5명이다. 우리 가족은 아빠, 엄마, 언니, 동생, 그리고 나입니다. 이렇게 말한 건데요. 你家有什么人？ <laughs> 你家有什么人？我家有两, 아니다. 你家有, 诶？你家有什么名字? 이거지. 물 什么人이야. 什么가 무엇이거든요. 你家有什么名字？我家有两恩子. 이거거든요.
오 나의 양팡님.
죄송합니다.
지코 어른 애탄노. 그만해라.
일본어는 단어 이렇게 조금씩 알아. 죄송한데 숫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되나요? 347개인데 한 400개까지는 충분히 될 것 같거든요. 400개까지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야방한다니까. 내일 혼자 할까? 저는 피부 관리 안 해요.
묻기도 했어. 그렇게도 만져진 마 꾸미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면 언제부턴가
워킹데드. 아, 포레버 바이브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내가 워킹데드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 전부 그러면?
나도 몰래 잊고 있던
아, 아빠도 피부 좋으세요. 그리고 엄마도 피부 좋은데 엄마는 약간
오 나의 양팡님. 팡이 요새 왜 이래 이쁜 미모 물올랐네 역캠 중 탑1.
어? 현조뽀가!
추천 누르면 내가 랜덤으로 퀵뷰 쏜다.
헐! 헐, 현조뽀가!
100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뭐야, 어떻게 온 거야? 현조뽀기 지금 전 열혈이었는데 군대 간다 하고 떠난 아이거든요. 전 열혈이었었어요. 헐, 싸지방인가 얘도? 싸지방에서 나 보고 있니? 야! 싸지방에서 나 보고 있니? 야야야. 아, 맞다. 맞네. 군대 이미 갔다 왔다. 미안, 내가 <laughs> 이해가 안 가는 게 <laughs> 그게 아니고 군대를 갔다 왔는데 이제 현저폭은 그거를 갔다 왔어요. 여행을 갔다 왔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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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현저폭이 여행을 갔다 와서 이제 그 여행 가 있는 시간 동안 열혈을 떨어졌다. 맞다, 맞다. 이거다, 이거다. 죄송해요. 저희 방에 하도 군대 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미안하다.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젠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오 나의 양팡님.
중국이라고요? 좀 있으면 니 家有几口 人?
앞으로 20일 동안은 저 모자 쓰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야, 야, 현조뽀가 你家有几个人？我家有五个人，我爸爸妈妈、姐姐、弟弟和我。
오 나의 양팡님. 지코 어른 다코탄노.
<laughs>
이젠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기를 저 속삭일래.
하늘 속에 근데 뭐지? 내가 아이폰을 처음 써보는 유저로서 궁금한 게 있는데 아이폰을 쓰면은 그거 뭐지? 오래될수록 아이폰이 그게 된다는데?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는데 true예요? 저 드라마 봐요. 도깨비만 봐요. True예요? 아, 이거 그것도 refer 받아야 돼요? 그것도 refer 받아야 돼요? 아, 내가 퀵뷰는 7일짜리밖에 못 줘. 미안해. 응? 진짜로요? 근데 이거 아, 아.
나도 좋은 향기와 바람이 나에게로 다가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